안녕하십니까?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마이크로투나노의 기업 설명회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바로 마이크로투나노의 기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마이크로투나노에서 CFO를 맡고 있는 이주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기업 설명회는 프레젠테이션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기업 내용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은 당사 황규호 대표님께서 직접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마이크로투나노의 황규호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이크로투나노의 대표 황규호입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사명에서 짐작하실 수 있듯이 마이크로에서부터 나노 영역에 있는 초소형, 초정밀 제품을 만드는 MEMS, Micro Electro Mechanical System, MEMS라고 하는 기술을 가진 전문 회사입니다. 이 MEMS라고 하는 기술은 이 세상에 출현한 이후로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고 계신 스마트폰과 같은 다양한 기능을 작은 장치에서 구현할 수 있게 해주는 매우 핵심이 되는 기술이고요. 우리 미래에 자율주행을 하는 자동차나 또는 IoT와 같은 다양한 센서들이 필요한 분야에 있어서 첨단 소형 센서를 만들 수 있는 핵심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2000년에 이 MEMS라는 기술을 기반으로 창업한 회사입니다. MEMS 기술 중에서도 다양한 3차원 기계 구조물들을 구동시킬 수 있는 기술, AFM이라고 하는 원자력 현미경이 작동하기 위한 핵심 소모품인 AFM 팁이라고 하는 나노 탐침을 만들 수 있는 전 세계에 몇 안 되는 나노 기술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저희는 지난 20여 년간 디스플레이, 반도체, 센서, 광통신, 차세대 패키징, 의료기기 등 다양한 MEMS 기술을 상용화하고 이 부분들을 국내외 고객들에게 공급해 오고 있습니다. 우선 마이크로 나노의 R&D 인력의 우수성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금속공학을 전공하고 대우전자에서 1996년부터 약 5년간 MEMS라는 기술을 가지고 차세대 대화면 디스플레이를 개발하고 상용화하는 프로젝트를 주도한 바 있습니다. 이를 계기로 창업을 하였고 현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에는 창업 당시부터 저와 함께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상용화 프로젝트를 주도한 핵심 R&D 인력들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고객들이 요구하는 고도화된 전자전기 회로 기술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수한 박사급 인력을 영입하여 R&D 포트폴리오가 매우 우수한 기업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현재 MEMS 기술을 이용을 해서 반도체 메모리를 테스트하는 Probe Card라는 제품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종합반도체 회사가 생산하고 있는 낸드 플래시 메모리를 테스트하기 위한 probe card를 이미 15년 전부터 공급해서 반도체 양산에 기여를 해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지금까지 기술적 진입 장벽 때문에 전량을 해외 업체들에게 의존하고 있는 D램, EDS라는 분야의 시장을 공략하고자 합니다. 실제 국산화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고요. 또한 비메모리 반도체인 CMOS 이미지 센서 CIS를 테스트하는 probe card를 출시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이 반도체 분야에서의 제품을 다각화함과 동시에 이미 오랜 기간 준비를 마쳐온 의료기기나 자동차용 압력 센서 등 MEMS 기술을 필요로 하는 응용 제품들을 차근차근 출시함으로써 사업 영역을 다각화하고 2030년에는 전체 매출의 성장도 있겠지만 그 매출을 구성하는 부분이 반도체와 비반도체가 50대 50이 되는 매우 튼튼한 회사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먼저 마이크로투나노의 현재 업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반도체 회사들이 메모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크게 전공정과 후공정이라는 두 공정을 거치게 됩니다. Probe card는 실리콘 웨이퍼에 형성된 다양한 반도체 칩을 전공정이 끝나고 나면 테스트할 때 사용되는 부품입니다. 아래 도식도를 보시면 이 테스트 과정에서는 prober라고 하는 장비 안에 테스트할 웨이퍼가 들어오게 되고요. 외부의 테스터라고 하는 장비가 웨이퍼에 다양한 전기 신호를 주고받게 됩니다. Probe card는 이때 웨이퍼와 테스터를 전기적으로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필수적인 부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반도체 회사들은 다양한 형태의 다양한 사양을 가진 반도체 칩들을 테스트해야 되기 때문에 probe card는 이러한 요구에 맞춰서 주문 생산되는 소모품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종류에 따라서 매우 고가의 소모품으로 분류되고 있고요. 여기서 소모품이라 함은 제품의 물리적 수명이 짧아서 교체를 한다기보다는 테스트의 대상이 되고 있는 반도체 칩의 라이프 사이클이 반도체 산업 특성상 빠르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교체 수요가 발생한다는 점에서 소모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probe card라는 제품은 반도체 초창기 때부터 쓰여오던 부품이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그림에서 보이는 이 probe card에 있는 probe tip이 반도체 칩에 있는 패드라는 부분과 물리적 접촉을 하면서 전기적 연결이 이루어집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probe tip에 필요한 숫자가 많지 않고 패드라고 하는 접촉 부위가 매우 사이즈가 여유가 있어서 수작업으로도 이 제품을 만들 수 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급속한 반도체 기술의 발전, 실제 메모리의 집적도가 올라가면서 이 probe tip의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되었고, 팁과 팁 사이의 간격, 피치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도 계속 미세화되고 있어서 기존의 방식으로는 더 이상 제품을 구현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고요. 2000년대 중반에는 미국의 폼팩터라고 하는 회사가 드디어 MEMS라는 기술을 이 제품에 접목시켜서 시장과 고객이 요구하는 제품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이러한 시장의 요구에 부응해서 저희의 독자적인 MEMS 기술을 가지고 이때의 제품을 상용화하고 현재까지 국내 종합반도체 회사에 제품을 공급해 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2014년 대비 이 제품을 통해서 대략 4배의 매출 성장을 이룩하였습니다. 특히 작년 2022년에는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달성하기도 하였습니다. 지금 저희가 공급하고 있는 제품은 경쟁사가 있습니다. 현 고객사에게는 저희 말고도 두 군데의 공급사가 더 있습니다. 저희는 이 낸드 플래시라는 영역에서는 점유율 대략 40% 정도로 마켓 쉐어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실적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이번 기업 공개를 함에 있어서 소부장 기술 특례 상장을 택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 저희는 저희가 확보하고 있는 낸드 플래시라는 시장을 넘어서서 D램 그리고 비메모리 반도체인 CIS라는 곳으로 제품을 다각화하고 이 분야에 대한 준비를 모두 마쳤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객관적인 외부 전문기관으로부터 평가받기 위해서 이러한 기술특례 상장을 택하였고요. 두 외부 기관으로부터 모두 AA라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 MEMS라는 기술을 가지고 제품을 개발 단계에서부터 양산까지 소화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응용 영역이 반도체에 국한되지 않고 미래 사회가 요구하고 있는 다양한 산업 분야로 확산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진 회사는 국내의 마이크로투나노가 유일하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를 위해서는 축적된 기술, 인프라, 그리고 이를 활용할 수 있는 숙련된 전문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이러한 모든 요소를 두루 갖추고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MEMS 파운드리 비즈니스를 다년간 영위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 다수의 고객들의 니즈를 만족시켜 주어 왔습니다. 뒤에 설명드릴 의료기기용 micro needle은 이스라엘 회사로부터 저희가 의뢰를 받아서 개발 단계에서부터 양산 단계를 마치고 지금 상용화 단계에 있는 아주 좋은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로투나노의 이 Probe Card라는 제품 경쟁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제 저희 고객은 다양한 공급사로부터 받은 이 Probe Card라는 제품을 1, 2, 3, 4, 5와 같은 주요한 평가 항목을 가지고 주기적으로 이분들을 평가해서 점수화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순위에 따라서 구매 발주 시에 물량이 배분되는 지표로 삼고 있기도 합니다. 저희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 낸드 플래시 분야에서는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저희의 제품의 품질, 기술력이 상대적으로 경쟁사보다 우월하다는 객관적인 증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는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테스트해야 되는 probe card 입장에서 보면 그 시장이 요구하는, 고객이 요구하는 기술 수준은 계속해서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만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마이크로투나노의 타사 대비 강점인 기술은 바로 이 선단에 있는 probe tip이라고 하는 부품입니다. 이 probe tip은 probe card라는 부분이 사용될 때에 웨이퍼와 반복적으로 붙었다 떨어졌다를 반복하게 될 때에 변형이 발생하지 않고 망가지지 않고 테스터라고 하는 부분으로부터 오는 전기적 신호를 무리 없이 정상적으로 전달해 줘야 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미래는 계속해서 제한된 공간 내에 많은 수의 핀들을 좁은 간격으로 배열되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probe는 점점 소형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제품에 대한 경쟁력은 이 probe tip이라고 하는 부분을 여하이 잘 만들 수 있느냐가 핵심 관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물성적인 측면에서 국내 경쟁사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top tier들이 갖는 probe 대비 기계적 강도가 가장 우수한 니켈 3원계 도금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구조적인 측면에서도 독자적인 디자인을 특허화하고 이미 다년간 필드에서 이 제품을 사용함으로써 그 안정성과 신뢰성을 확보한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 경쟁사 대비 그 제조 과정이 매우 단순하고 미래 고객이 요구하는 협피치 대응력에 매우 우수합니다. 또 한 가지 장점은 이 소형화된 probe tip은 사용 중에 과전류 등에 의해서 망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허용 전류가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수치에서 보시는 것처럼 마이크로투나노는 경쟁사 대비 1.5배 이상의 우수한 성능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실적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19년부터 22년까지 마이크로투나노는 꾸준히 매년 22% 이상의 매출 성장을 일으켜왔습니다. 또한 제조업임에도 불구하고 지난 2년간 영업이익이 15% 이상을 달성하는 매우 좋은 실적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투나노가 단기적으로 목표하는 이 probe card라는 시장에서의 지향점은 단순한 국내 업체가 아니고요. 이 업계의 글로벌 number one인 이 폼팩터라는 회사와 빠르게 어깨를 나란히 하는 그런 업계의 top tier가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서 올해 마이크로투나노는 이 top tier가 국내에서 독식하고 있는 D램 EDS라고 하는 시장을 올해 국산화 과정을 마치고 내년부터 본격 양산을 시작해서 빠르게 되찾아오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마이크로투나노가 어떻게 향후 성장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마이크로투나노의 실적에 대해서 이런 말씀들을 해주십니다. 다 좋은데 마이크로투나노의 그 매출이 이 낸드 플래시를 테스트하는 probe card에 너무 편향되어 있지 않은가, 또는 현재 고객이 한 군데에 너무 집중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말씀들을 해주시는데요. 저희는 이미 올해 D램 국산화 그리고 비메모리 반도체인 CIS용 probe card를 출시함으로써 반도체 분야에서의 제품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고요. 고객 다각화 측면에서도 이미 글로벌 시장, 그 중에서도 중국 시장에 이미 진출을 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저희 회사의 최대 강점인 MEMS 기술을 가지고 그동안 준비해서 상용화 단계에 이른 의료기기와 자동차용 센서를 필두로 해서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다양한 MEMS 제품을 출시함으로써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낸드, D램, 비메모리 이런 부분에 따라서 probe card에 요구되는 기술력이 정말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 것인가 궁금해 하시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 표는 그러한 부분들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작성되었는데요. D램 부분은 낸드 플래시와 비교하게 되면 필요로 하는 핀수가 2배 이상 많고요. 실제로 핀과 핀 사이의 피치 간격이 보시는 것처럼 매우 좁습니다. 또한 그 처리 속도, 테스트 속도가 되겠습니다만 낸드 플래시에 비해서 매우 빠릅니다.
따라서 현재까지는 국내에 있는 제조사들이 이러한 D램용 probe card를 시장에 도전하기 위해 몇 차례 시도가 있었지만 모두 실패하고 있었습니다. 비메모리도 좀 말씀드리면요. 비메모리는 종류가 워낙 다양해서 그 난이도가 다양하게 분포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이런 일반 메모리에 비해서 처리 속도가 매우 빠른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이런 고속 신호 처리 기술을 확보하고 비메모리 제품을 완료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D램 국산화 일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하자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마이크로투나노의 주 고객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저희 말고도 두 개의 경쟁사가 더 있습니다. 모두 NAND flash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현재 고객사는 D램 EDS 분야의 국산화를 위해서 이 세 회사들에게 기회를 주었고요. 현재 이 국산화 프로그램에 참가한 회사는 당사를 포함해서 T사 두 군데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 그 D램 테스트를 위해서는 D램 wafer burn-in test와 D램 EDS 테스트라는 두 단계의 테스트를 보통 거치게 됩니다. Wafer burn-in test는 반도체 칩에다가 극한의 열적 스트레스를 가함으로써 약한 칩들을 미리 선별해내는 과정이고요. D램 EDS 테스트는 다양한 전기적 신호를 줌으로써 팁이 여러 가지 function들을 잘 하고 있는지를 체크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하이엔드급 제품은 해외 업체들이 독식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이 D램 EDS 부분입니다. 하지만 실제 이 세 회사들 중에서는 중간 단계인 D램 wafer burn-in probe card를 공급하고 있는 것은 마이크로투나노가 유일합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2021년부터 고객에게 이 D램 wafer burn-in card를 이미 양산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매출이 발생한다는 부분도 의미가 있겠으나 이 D램 EDS로 가기 위한 여기에 나열한 네 가지의 핵심 요소 기술들이 이미 상당 부분 탑재되어 있다는 데 더 의미가 있습니다. 과연 마이크로투나노는 D램 EDS 카드를 정말 국산화할 수 있는가, 성공 가능성에 대한 근거는 무엇인가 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는 이러한 핵심 기술의 상당 부분이 이미 중간 제품에서 field test를 마쳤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내에 저희의 검증 제품이 양산 테스트까지를 모두 마치고 이런 양산 인증을 받을 그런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모리를 테스트하는 probe card 말고요. 비메모리 분야는 매우 매우 다양한 부분이 있지만 저희의 첫 번째 타겟은 CIS입니다. 현재 현 고객인 국내 고객사와 해외 고객, 그 중에서도 중국 고객을 첫 번째 타겟으로 해서 저희가 MEMS 기술이 탑재된 CIS용 probe card를 올해 내에 출시해서 공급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제품에 대한 계획, D램 국산화, 비메모리용인 CIS probe card의 상용화는 기술적으로 매우 주요한 부분이 실제 시장에서 검증되는 과정이어서 이 부분은 오른쪽에 보시는 것과 같은 다양한 분야의 비메모리 쪽으로 빠르게 제품이 다변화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중국 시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이크로투나노는 몇 년간의 노력을 통해서 보시는 것과 같은 세 군데의 중국 로컬 업체들을 고객으로 이미 확보한 상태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올해 반도체 업황이 조금 부진한 부분은 글로벌한 추세로 판단이 됩니다. 다행인 것은 저희 이 가운데 있는 고객 같은 경우 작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사용해오던 구형 9세대 probe card의 사용을 전면 중지하고 이 MEMS probe card로 교체 작업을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이크로투나노가 그 파트너로 선정이 되어서 올해 이 부분에서도 유의미한 어떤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대부분 2025년까지 추정하고 있는 중국 내에서의 신규 probe card를 통한 매출은 이 정도 규모인데요. 여기는 현 고객이 확보하고 있는 중국 현지 공장으로부터 잠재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수요는 일단 배제시켜 놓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텔로부터 지금 인수한 낸드 플래시 생산인 대련 공장을 현 고객이 주도적으로 운영을 한다면 supply chain에 변화가 생길 것이고 국내에서 검증받아 놓고 있던 마이크로투나노의 제품 공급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중국이 반도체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테스트 분야에서 역시 이 probe card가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당초 예상과는 다르게 9세대 probe card가 MEMS probe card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는 추세이고요. 중국 업체들이 이러한 MEMS probe card를 공급할 수 있는 루트는 실제 글로벌 top tier가 아니면 이웃나라인 한국입니다. 실제로 한국의 probe card 제조업체들이 매우 그 중국 업체들에게 러브콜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희는 올해 이미 확보된 중국의 교두보와 이러한 분위기를 적극 활용해서 중국 시장에 안착할 계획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크로투나노의 핵심 장점, 이 MEMS 기술의 반도체 이외의 제품, 저희가 지금 상용화에 들어선 제품 두 가지를 설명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한 가지는 자동차 브레이크 시스템에 들어가는 압력 센서입니다. 이 센서는 이미 10년 전에 국산화 필요성을 절감하고 개발에 착수해서 현재 양산 단계에 있습니다. 실제로 그 국내 완성차 업체의 일부 모델에 탑재가 되어서 field test를 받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한 이 적용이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는 추세여서 저희가 실적에는 반영하지 않았습니다만 2025년경에는 이 부분에서도 상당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가 이 micro needle입니다. 이 micro needle은 저희가 이미 15년 전에 이스라엘 파트너사와 함께 시작한 비즈니스로 크게 두 가지 용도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코로나와 같은 백신 투여용에 사용되고 있고요. 또 하나는 피부 미용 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제품의 특징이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이크로 사이즈고 실제로 고통을 주지 않고 또한 그 미용에 쓰이던 또 이 백신에 쓰일 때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 여기에 잠재된 시장 규모도 상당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한정된 생산 capa로 인해서 내년까지는 대량 매출을 기대할 수는 없지만 현재 이스라엘 파트너사와 이 부분에 대한 양산 협의를 긴밀히 진행하고 있는 중이어서 향후 2025년에는 이쪽에서도 굉장히 좋은 실적을 기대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로써 저희 회사에 대한 대부분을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을 드리면 마이크로투나노는 미래 사회에 꼭 필요한 MEMS라는 기술로 시작된 회사이고요. 업력이 20년이라는 넘는 세월 동안에 저희 기술력을 이 반도체 메모리라는 시장에서, 테스트 시장에서 그 기술력을 상용화함으로써 그 기술력을 입증했고, 올해에 해외에 의존하고 있는 시장을 저희 기술력으로 국산화함으로써 그 회사의 제품과 성장을 급속히 이루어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비메모리 분야나 MEMS를 필요로 하는 다른 사업 분야로 제품을 다각화하고 사업 영역을 확대함으로써 미래 단순한 반도체 부품 회사가 아니라 MEMS 전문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저희의 성장 과정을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